자, 안녕하십니까. 더블투샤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피에스엠씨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하는데요. 일단 추천은 절대 아니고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제 100% 사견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피에스엠씨 어제죠. 지난 금요일 상한가에 마감이 됐고요. 상한가에 마감이 된 이유는 일단 최대주주의 매각인데, 경영권 싸움이라고 했다 그러면 3년 동안 경영권 싸움이 있었다. 이거는 다들 아실 건데, 그렇게 치열했던 건 아니죠. 사실 그렇게 치열했던 건 아니고, 일단은 경남제약 헬스케어라고 하는 회사가 2017년도 12월에 피에스엠씨를 이제 단순 투자 목적이 아니라 경영권 참여 목적으로 공시를 내면서 37.23%까지 지분율을 높여서 최대 주주에 올랐습니다. 일단은 원래 최대 주주는 경영진 2대 주주로 있는, 지금 현 경영진 중에 2대 주주로 있는 에프엔티가 최대 주주였는데, 여기에 지분율이 6.25%밖에 안 돼요. 하지만 강대균 에프엔티 대표와 정동수 피에스엠씨 대표 등 특수관계니까 우호지분이죠. 우호지분을 다 합치면 33.65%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37.23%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 주주를 뺏겼죠. 뺏겼기 때문에 경영권은 거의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맞겠죠. 지분율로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지금 한중건설이라고 하는 이 회사에 지금 매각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다 파는 건 아니고요. 다 파는 건 아니고 한 26% 정도, 26% 정도 파는 것 같은데, 네, 28% 정도, 네, 파네요. 파는데 한 1100만 주 정도, 1100만 주 정도를 한중건설에 팝니다. 매각이 됐고요. 한번 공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나옵니다.
보면 여기 나오죠. 최대 주주에 관한 재무사항, 그리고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1100만 주고요. 주당 85원, 양수대금은 93억 5천만 원입니다. 93억 5천만 원, 총 발행 주식수의 27.49%. 계약금은 일단 받았고요. 계약금은 받았고 11월 4일 계약 양수도 금액, 그리고 대금 지급, 계약금이죠. 9억 3,500만 원 받았습니다. 그리고 12월 1일 날에 이제 최고 잔금이 나오죠. 잔금이 들어오는 날이고요. 일단 12월 1일에 잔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주당 가격이 850원입니다. 850원인데 지금 얼마죠? 지금 1355원이에요. 네. 그렇다면 855원 이하로 안 떨어지게끔 주가를 유지를 하려고 할 겁니다. 네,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저는 이 종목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많이 나와줬고, 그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지금 거래 정지가 돼 있습니다. 5월달 4월 20일부터요. 거래 정지가 됐기 때문에 관리 종목이고요. 그러니까 경남제약 헬스케어는 지금 자금이 많이 필요한 것 같겠죠. 아무리 봐도 자금이 많이 필요한 거고 재무도 지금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남제약 같은 경우, 경남제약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자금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피에스엠씨를 팔아서 자금을 준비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진정성은 이제 팔고자 하는 사람의 진정성은 오케이 된 거예요. 하지만 사는 사람의 진정성도 계약금을 일단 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계약은 성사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일단 한중건설이라는 회사가 지금 상장돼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렇죠. 한중건설이라는 회사가 지금 상장돼 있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이 한중건설이라는 회사가 왜 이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가, 피에스엠씨, 이 피에스엠씨에다가 좀 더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걸 좀 더 알아봐야 되겠죠. 한중건설이 지금 이 주식을 인수한다 그래도 2대 주주밖에 되지 않아요. 1대 주주가 지금 올라서죠. 원래 1대 주주였던 에프엔티가 올라서게 됩니다. 물론 특수관계인 지분까지 다 합친 거예요. 그게 33.65%고, 그렇기 때문에 한중건설이 2대 주주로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고 경남제약 헬스케어는 9.74%의 지분을 남기게 됩니다. 결국에는 한중그룹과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힘을 합친다면 최대 주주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둘이 합친다면 우호 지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지배력이라던가 이런 거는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사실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매각을 해서 일단 다른 회사, 그러니까 경남제약의 지금 경남제약 헬스케어의 사정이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에스엠씨의 자금력을 좀 더 이렇게 들어갈 만한 회사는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되게 나빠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한중건설이 이 피에스엠씨에다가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현금성을 좀 더 지원을 해서 피에스엠씨가 그렇게 지금 재무적으로 튼튼하다고는 볼 수 없어요. 튼튼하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재무 개선을 위해서 투자를 해준다던가 이렇게 된다면 피에스엠씨가 좀 더 커나가는 기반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단기적으로 추세를 본다 그러면 조금은 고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봉 차트고요. 2017년도 12월에 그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면서 급등을 해서 올라갔었죠. 1000원대를 돌파하면서 올라갔다가 그리고 한 반년 넘게 한 10개월 가까이 횡보하면서 박스권을 이뤄주고요. 그리고 18년도 8월 달에 고점인 1920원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9년 들어서 약간의 연초에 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연말에 또 올라가는 모습, 10월 11일에 올라가는 모습이 좀 보여졌죠. 그리고 나서 연초에 또, 아니, 연말에 이렇게 조금 다시 탄력 받아서 올라갔다가 연초까지 좀 견디다가 이때는 우리가 아는 최악의 3월이죠. 그리고 나서 6월 달에 한번 또 급등이 나와줬다가 이런 모습이 나와주죠. 그리고 나서 오늘 또 급등, 거래량 보시면은 지금 2019년 이후로 최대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이때 거래량을 치면 지금 2018년 8월 달에 1920원을 찍을 만한 거래량은 아니에요. 하지만 19년 이후에는 최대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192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조금 힘이 부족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봐서는 한 요 정도, 한 1,500원 정도까지는 바라볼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1,500원 정도. 왜냐하면 일단 최대 매물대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잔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래량은 많이 터져줬지만 잔량은 많지 않고요. 그리고 시간에서도 그렇게 많은 잔량이 없고 거래량이 15,000 정도 나와줬다는 게 점상을 가는 가능성은 좀 낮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무엇보다도 기타 범위 내에서 대량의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거, 그것도 매도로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매도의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1,500원 정도의 목표가를 바라보시는 게 현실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는 단타다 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단타고 스캘퍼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월요일장, 그리고 지금 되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물론 다음 주 초반 되면 없어질 거예요. 없어질 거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단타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매도의 의견을 드리겠고요. 1,500원 정도 중기 정도로 보시는 분들은 1,500원 정도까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금 최대 매물대 이렇게 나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 종목 손절가는 한 1,150원 정도, 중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 정도 잡고 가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드릴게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시가가 손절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